안녕하세요, 원잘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원피스 강한 순위 top 오십을 선정해보았습니다. 이 기준은 전성기 시절을 토대로 했으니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십 위 사사키. 용용열매 고대종 트리케라톱스이며 프랑키에게 탄환케라톱스라는 기술과 매그넘 케라톱스라는 코믹한 기술을 보여주면서 위력을 자랑했지만 프랑키에게 결국 개같이 패배하고 말아서 오십 위로 선정했습니다. 사십구 위 스크래치맨 아프. 온몸을 악기로 바꾸고 소리로 공격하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키자루를 반쪽으로 만들었으며 루피를 음악을 통한 타격으로 기습하고 조로에게 음악을 통한 참격으로 가슴에 상처를 입히기도 했죠. 하지만 귀를 막으면 공격이 안 된다는 단점이 밝혀졌고 조로의 사자의 노래 한 방에 나가떨어졌었습니다. 사십팔 위 엑스드레이크. 최악의 세대 일원으로 해군본부 기밀특수부대의 대장입니다. 능력은 동물계 열매 용용열매 고대종 모델 알로사우루스이고 우르즈와 킬러의 공격을 각각 한 팔만으로 거뜬히 막아낼 정도로 비범한 완력을 소유하고 있으며 파시피스타에게 적지 않은 데미지를 낼 정도로 상당한 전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후주와 킨에게 공격당해 부상을 입은 상태에서 넘버즈인 주키를 쓰러뜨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부상과 피로가 누적된 엑스드레이크는 씨피제로의 요원과의 결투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드레이크를 상대한 씨피제로 요원은 고전을 면치 못한 듯 애먹었다는 말과 함께 지쳐하는 묘사가 나왔습니다. 만약 드레이크가 컨디션 풀땅의 상황이었다면 승부의 방향이 달라졌을 가능성도 충분했습니다. 사십칠 위 바질 호킨스. 최악의 세대 중 한 명이며 전투 중 카드로 본점을 통해 사람들을 파악하며 공격을 합니다. 조로에게 유효타를 먹여 부상을 입히게 했었고 로를 상대로 해루석을 사용해 그의 움직임을 봉쇄했습니다. 킬러와의 싸움에서는 그의 선장이자 소중한 동료인 키드를 인질로 협박하는 비열한 플레이가 무위로 돌아가자마자 속수무책으로 당해 끝내 패배했습니다. 사십육 위 킬러. 키드 해적단의 부선장 포지션이며 무기는 퍼니셔라는 회전하는 칼날을 사용합니다. 퍼니셔가 없을 때 조로와 대결을 펼쳤는데 초반에는 어느 정도 맞부딪히면서 조로를 긴장시킬 정도로 매서운 실력을 뽐냈는데 큐키마루가 조로를 기습할 때 빈틈을 포착하고 대낮으로 그의 어깨를 찔러 부상을 입히는 성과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연옥 도깨비 참수 한 방을 맞고는 그대로 쓰러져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카이도우와 싸움에서 내부를 베는 특이한 기술을 선보였고 키드의 왼팔이 절단되어 외팔이가 된 것을 이용해 바질 호킨스에게 유효타를 입힌 건 물론 그와 연결되어 있던 키드의 인형을 빼앗아 그의 능력을 무력화시키기까지 했습니다. 의외로 싸움에서 분석력과 전략안도 좋은 편입니다. 사십오 위 로브루치. 과거 씨피나인이었다가 현재 씨피제로 위치까지 올라간 로브루치는 동물계 고양고양 열매 모델 레오파드 능력자이고 루피를 극한까지 몰고 간 인물이며 사기 기술인 유광권은 임팩트 다이얼의 몇 배를 뛰어넘는다고 합니다. 그 후 원피스 필름 골드에서 혁명군의 참모총장인 사보와 대등히 겨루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십사 위 징베. 사왕 빅맘에게도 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고 카이도우 해적단의 오억대 현상범인 토비로포의 후주우를 패기가 담긴 오니가와 정권을 이용해 승리했습니다. 사십삼 위 마젤란. 독독 열매 능력자로 이 능력은 독을 이용한 신경계 마비이며 압도적인 살상력을 자랑합니다. 이 년 전 루피를 죽음 직전까지 몰고 갔고 검은 수염 해적단을 상대했습니다. 베놈 데몬을 발동하는 기술이 마치 지옥에서 온 괴물 같은 모습입니다. 사십이 위 도플라밍고. 패왕색을 소지하고 있고 실실 열매를 각성까지 한 인물입니다. 흰수염 해적단 대장인 조즈를 조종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로우의 감마 나이프에 맞아 내장에 치명상을 입었을 때도 자신의 능력인 실을 이용하여 봉합해서 치료하는 사기적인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루피와의 대결에서 비록 졌지만 지금까지 나온 기술들로 보아 전투력은 충분히 증명이 되었습니다. 사십일 위 샬롯 크래커. 무한히 비스킷 병사를 만들 수 있고 루피의 기어 사 상태에서도 비스킷 병사의 벽을 무너뜨리기 어려웠습니다. 나미가 개입하지 않았다면 루피는 크래커의 소모전에 휘말려 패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크래커의 본체가 기어포스의 루피의 팔을 베어 피를 낸 적이 있어 무장색도 강한 것으로 보이지만 기어포스 탱크맨 루피에게 패의 맷집이 생각보다 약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십이 잭. 이누아라시 공작과 네코마무시 나리 상대로 오 일 동안 쉬지 않고 대등히 싸울 정도인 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슈텐마루에게 공격을 허용해서 상악한 안자루가 부러지는 모습이 보여 살짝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스로나를 한 이누아라시에게 고전하며 밀리는 모습이 나왔고 이누아라시의 일격에 그대로 패배했지만 추태만 보이다가 쓰러진 퀸과는 달리 대간판에 걸맞는 활약은 끝까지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삼십구 위 샬롯 페로스페로. 현상금이 칠억으로 삼장성 다음으로 높고 작중에서 초파와 브룩을 혼자서 가볍게 제압하였습니다. 현상금 사억 이천구백만 베리에 탐하고 남작과 대등한 전투력의 소유자인 페드로를 당연하다는 듯이 제압했습니다. 그리고 지근거리에서 페드로의 자폭에 휘말렸을 때 신속한 방어로 팔을 잃었지만 목숨을 온전히 부지하기까지 했습니다. 더군다나 이런 중상을 입은 상황에서도 쉬지 않고 밀짚모자 일당을 추격하는 집요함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스론화가 풀린 네코마무시를 제압하는 데 성공했지만 루피로 카이도의 패왕색 충돌로 인해 구름이 갈라져 스론화가 된 네코마무시에게 끝내 패배했습니다. 삼십팔 위 네코마무시. 붉은 고양이 춤이라는 기술로 카이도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빅맘 해적단 장남 샬롯 페로스페로를 쓰러뜨려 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삼십칠 위 이누아라시. 카이도우에게 코즈키 오뎅이 생전에 아카자야 구남자에게 전수해준 이도류 기술인 도원 토츠카를 사용했고 스론화된 모습으로 잭을 이누스파이어라는 기술로 쓰러뜨렸습니다. 삼십육 위 위블. 현재까지 칠무해 중 아직 실력이 나타나지 않은 캐릭터고 키자루의 언급에 의하면 젊었을 때 흰수염처럼 강한 힘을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팔로 휘두르는 창의 위력은 병에 걸리기 이전의 흰수염과 닮은 압도적인 강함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근데 지능이 좀 그렇습니다. 삼십오 위 샬롯 스무디. 사왕 최고 간부들 중에서 유일한 여성으로 빅맘 해적단의 스위트 삼장성 중 한 명입니다. 초인계 집중 열매를 먹은 탈수인간으로 무엇이든 짜낼 수 있습니다. 레이주와의 짧은 전투, 밀짚모자 일당을 추격할 당시 거대화 상태에서 보여줬던 참격은 매우 강력했습니다. 삼십사 위 퀸, 사이보그이며 동물계 능력자 모델 브라키오사우루스입니다. 빅맘이 날린 핵꿀밤, 자이언트 스윙 콤보, 그리고 불사조마르코에게 맞고도 일어날 정도로 회복력과 맷집이 좋습니다. 제르마의 기술을 전부 구현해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상대의 이프리트 잠부에 맞고 패배했습니다. 삼십삼 위 야마토. 카이도의 딸이자 환수종 오쿠치노마카미를 먹은 악마의 열매 능력자입니다. 야마토의 전투력은 패왕색 휘감기로 카이도와 공방을 벌일 수 있는 수준이고 물론 카이도의 뇌명 팔괴보단 약하지만 카이도를 상대로 꽤 오래 버텼으며 어린 시절부터 카이도에게 맞으면서 기른 맷집도 상당한 편입니다.
삼십이 위 카타쿠리. 자연계처럼 공격을 흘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초인계 쫀득쫀득 열매 능력자로 조금 앞에 미래가 보이는 견문색 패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루피가 겨우 쓰러뜨렸으나 따지고 보면 승부 자체도 카타쿠리가 드러눕긴 했지만 정신을 완벽히 잃은 것은 아니었으며 오히려 루피가 모든 힘이 다해서 기어포스가 풀린 채 걷는 게 비틀거릴 정도였습니다. 사실상 무승부에 가까운 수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삼십일 위 킹. 카이도의 세 명의 심복 중 한 명으로 믿음직한 오른팔입니다. 루나리아족의 고유 특성이 있어 조로의 드래곤 회오리치기, 사자의 노래에 맞았는데도 전혀 통하지 않았고 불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로가 패왕색을 두른 일격에 상처를 입고 패했습니다. 삼십이 상디. 밀짚모자 일당의 괴물 삼 인방 중 한 명에 속하고 상디는 견문색의 감지 범위가 루피보다 훨씬 넓고 예민한 편입니다. 현재 루나리아 혈통인자가 발현되어 놀라운 고속이동과 힘을 자랑했습니다. 외골격과 지금까지 단련한 무장색 패기를 사용해서 더욱 강인하고 더욱 뜨거운 고온의 푸른 불꽃을 다리에 휘감는 기술인 이프리트 잠브를 보여주며 강인함을 인증했습니다. 이십구 위 조로. 아무 일도 없었다라는 명대사와 함께 맷집을 보여주었고 카이도우에게 무의식적으로 패왕색을 둘러 상처를 입혀 카이도우에게 칭찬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킹과의 전투에서 패왕색을 확실히 둘러 쓰러뜨리고 지옥의 왕이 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십팔 위 사보. 드레스로자에서 얻은 이글이글 열매의 능력을 조합하여 기술을 선보였고 바스티유 중장을 꺾고 바제스를 꺾었습니다. 드레스로자 에피소드 당시 후지토라와 잠시 동안 교전을 벌였는데 호각인 승부를 펼쳤습니다. 후에 레벨리에서 사보가 군대장 셋과 해군 대장인 후지토라와 로쿠규를 상대로 수적으로 우위에 있었음에도 대장들은 멀쩡한데 비해 사보와 군대장 셋은 행방불명이 된 것으로 보아 이기지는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칠 위 시류. 검은 수염 해적단의 이인자인 인물로 과거에도 그 괴물 같던 마젤란과 동격의 강자였습니다. 현재 다른 상황의 넘버투들이 위대한 항로 후반의 바다에서도 무적이라고 평가받는 강자들인 만큼 시류의 전투력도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는 투명투명 열매를 먹어 나중에 조로와 싸울 때 킹만큼 쉽게 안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육 위 불사조 마르코. 전 흰수염 해적단 일 번 대장이고 해군 대장과 사왕 또는 간부들과 싸워 루피를 도왔습니다. 킹과 킨을 동시에 상대하며 마르코의 강함과 환수종 열매 능력의 위엄을 다시 한번 부각시켰습니다. 이십오 위 유스타스 키드. 와노쿠니 편에선 악마의 열매 능력을 각성하여 트라팔가 로와 협공의 사왕 빅맘의 팔뼈를 부러뜨리는 등 위력 자체보다도 여러 특수 능력의 효과로 선전했고 끝내 거대 레일건을 만들어서 빅맘에게 발사해 오니가시마 아래로 추락시키며 승리했습니다. 이십사 위 트라팔가 로. 와노쿠니에서 유스타스 키드와 함께 빅맘을 상대로 각성한 능력인 케이룸을 사용해 빅맘에게 큰 데미지를 넣었습니다. 이 능력은 작중 위력이 무시무시한 편으로 섬을 아예 뚫어버려 길고 거대한 구멍을 만들어버렸으며 상대가 빅맘이라 이걸 맞고도 버텼지만 이 정도의 파괴력은 원피스에서도 손에 꼽는 엄청난 공격력을 자랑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삼 위 코즈키 오뎅. 흰수염의 배에서 이번대 대장이었습니다. 로저의 패왕색 평타 한방에 오뎅을 저 멀리 날려버렸고 흰수염은 지진펀치 한방으로 오뎅을 완전히 제압해 아쉬움이 보였습니다. 그 후 성장해 육해공 최강인 카이도우의 배에 치명상을 입게 하였지만 가짜 모모노스케 인질극으로 인해 패배했습니다. 이십이 위 후지토라. 로우와 도플라밍고의 결투에 운석을 떨어뜨리는가 하면 중력을 이용한 기술이 상당히 강력합니다. 그리고 해군본부 대장이라는 것만으로도 세계관 최상위권의 강자라는 건 확실합니다. 이십일 위 벤베크만. 빨간머리 해적단의 부선장이며 이스트 블루편을 기준으로 가장 아이큐가 높은 인물입니다. 정상결전 말미에 샹크스와 함께 등장해 키자루에게 총을 겨누며 아무짓도 마라 키자루 라며 위협을 가해서 잠시 볼사리노의 공격을 막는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샹크스의 오른팔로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십이 미호크. 세계 제일의 대검호이고 샹크스와 다툰 최강의 검사입니다. 정상결전에서 칼을 한번 휘둘렀을 뿐인데 쓰나미가 얼음 부분이 갈라졌고 조로에게 검술을 가르쳐 조로의 실력을 올려준 스승이기도 합니다. 십구 위 스코퍼가반. 로저 해적단의 선원이자 삼인자로 추측이 되는 인물입니다. 애니메이션에선 코즈키 오뎅과 막상막하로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나중에 나올 캐릭터로 엄청 기대되는 캐릭터입니다. 십팔 위 키자루. 번쩍번쩍 악마의 열매 능력자로 압도적인 스피드와 파워를 가지고 있으며 해군 대장답게 세계관 최상위권의 강자입니다. 흰수염을 가볍게 갖고 노는 장면이 연출되었고 불사조 마르코의 발에 맞았지만 따끔한 걸? 이라는 대사를 남겨 허세가 아닌 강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밀짚모자 일당을 소탕하러 갈 때 레일리와 호각을 다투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십칠 위 로쿠규. 해군본부 대장 중 한 명이며 대장으로서 코드네임으론 초록소 로쿠규입니다. 아직 정체가 공개되지 않았지만 해군 대장 중 마지막에 등장할 것으로 보여 강할수록 마지막에 등장하는 레파토리로 제일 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작중 힌트는 후지토라와 대화하던 중에 밥 먹는 게 귀찮다며 삼 년째 단식 중이라는 언급과 코드네임으로 보아 식물 관련 능력자라는 추측이 많습니다. 십육 위 레일리. 로저 해적단의 부선장이자 루피의 스승입니다. 어린 마르코를 손가락 한 개로 상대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샤본디 제도에서 해군대장 키자루를 조금 여유있게 상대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해적왕의 부선장 단원은 무시 못할 강자인 걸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오 위 아오키지. 자연계 얼음얼음 열매 능력자이고 현재는 사왕인 검은 수염에게 가담하고 있습니다. 정상결전 때 흰수염이 일으킨 쓰나미와 사람들을 얼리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펑크 아자드에서 도플라밍고를 순식간에 얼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해군 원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아카이누와 십 일간 싸우고 둘 다 치명상을 입었지만 아오키지가 결국 패배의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십사 위 빅맘. 원피스에서는 약했던 적이 없는 인자강입니다. 다섯 살 때 거인족의 영웅인 전사를 제압했고 엘바프 마을 절반을 괴멸시킨 괴물입니다. 한때 세계 최강의 악명을 떨친 록스 해적단의 일원이었으며 현상금 사십삼억이 걸릴 만큼 강함과 악명을 떨친 인물이죠. 패왕색을 휘둘러 공격하는 기술과 자신의 소울소울 열매를 활용하여 싸우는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로우와 키드의 합작으로 패배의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십삼 위 카이도. 일 대일로 싸우면 카이도우겠지. 육해공 최강의 생물로 불리우는 해적 카이도우입니다. 환수종 청룡의 능력자이고 번개, 불, 바람을 이용해 공격기를 날릴 수 있습니다. 패왕색 패기를 둘러 공격하는 기술은 다양했고 활용대거 승룡 화염팔괴라는 기술인 입에서 엄청난 양의 불꽃을 뿜어내 자신보다 몇십 배나 큰 화염의 용을 만들어 전신에 두르는 기술을 오니가시마에서 루피를 상대로 사용하였지만 결국 패배했습니다. 십이 위 몽키디 루피. 고무고무 열매인 줄 알았지만 환수종 태양의 신 니카 열매인 게 밝혀져 그의 위상은 높아졌습니다. 카이도를 상대할 때 재미있게 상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의 공격 기술은 엄청 다양했습니다. 카이도와 결전 마지막에 고무고무 바즈랑건인 거대 주먹을 패왕색과 무장색을 둘러 기어포스처럼 주먹을 압축시켜 공격하는 기술을 선보이며 세계 최강의 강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십일 위 아카이누. 흰수염 몸에 구멍을 두 개나 낸 인물이며 에이스의 목숨을 앗아간 해군 대장이었습니다. 현재는 해군의 꼭대기인 원수 자리를 맡았습니다. 그전 원수 자리를 치열하게 다툰 아오키지를 다리 한 짝을 없앨 정도로 강한 능력을 보여주었고 티치가 어느 섬에서 주얼리보니를 제압했을 때 아카이누가 온다하니 후다닥 도망가는 모습을 보여줘 그의 위상은 최강인 것으로 보입니다. 십이 몽키디 드래곤. 드래곤의 전투력이 실질적으로 드러난 부분은 없지만 세계관이나 주변 정황을 고려하면 조직의 수장은 규모만큼 전투력을 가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드래곤이 이끄는 혁명군은 세계정부와 대립할 수 있는 정도의 규모를 갖춘 거대 조직이고 로저 해적단 부선장인데다 라프텔에 다녀온 실버즈 레일리, 사왕 최강 흰수염 에드워드 뉴게이트, 로저의 라이벌 금사자 시키가 멀쩡히 살아있는 시점에서도 세계 최악의 범죄자라는 타이틀은 드래곤이 가지고 있었으므로 전투력은 어마어마할 것으로 보입니다. 구 위 샹크스. 처음에 동해바다 물고기에게 팔을 뜯어 먹힌 모습을 보여 최약체로 평가를 받았었지만 후반 패왕색 패기를 두르는 설정이 나오면서 샹크스의 위상은 뒤집혀졌습니다. 하지만 물고기에게 팔을 뜯어먹힌 건 좀 아니라고 반응이 나왔지만 현재 루피가 사왕 중에 마지막 상대로 보아 샹크스가 제일 강한 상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팔 위 마샬디, 티치. 능력자의 힘을 무로 되돌릴 수 있는 힘과 흰수염의 능력을 얻어 세계를 멸할 힘을 갖고 있어 현재 최강자라고 불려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주인공인 루피와 라이벌 구도를 보여줬고 마지막 이무나 마샬디 티치가 루피의 마지막 상대가 될 것으로 보여 나중에 상대하기 힘든 최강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칠 위 에드워드 뉴게이트 흰수염. 흔들흔들 열매를 먹어 세계를 멸할 힘을 가지고 있고 전성기 시절 해적왕 골디 로저와 호각을 다툰 대해적이자 이십 년 동안 바다의 제왕으로 군림한 세계 최강의 사나이입니다. 흰수염과 로저와의 대결에서 섬 전체가 뒤흔들리는 패기의 충돌을 보여주었고 심지어 서로의 무기가 닿지 않아도 패왕색 패기의 충돌만으로 작은 섬 하나를 통째로 뒤흔드는 가공할 위력의 충격파가 발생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육 위 센고쿠. 태양의 신 니카 열매가 나오면서 현재 환수종의 가치는 높아졌습니다. 센고쿠의 능력은 환수종인 모델 데블이며 정상전쟁에서는 충격파를 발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골디 로저의 언급에서 나를 잡으려면 가프나 센고쿠라도 데리고 와라 라는 의미는 해적왕인 골디 로저와 그나마 상대가 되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 위 몽키디 가프. 해군의 영웅이라 불리며 골드 로저 시대의 해적왕을 몇 번이나 궁지에 몰아넣었던 전설의 해병입니다. 해군 대장 위치까지 올라갈 수 있지만 대장이 되면 천룡인의 개가 되므로 자발적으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로저와 같이 록스를 괴멸한 사건으로 보아 정말 해군 최강자라 해도 말할 필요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 위 골디 로저. 해적왕이라는 칭호와 오십오억의 거액의 현상금에 걸맞는 어마무시한 무력의 소유자였습니다. 해군 영웅 몽키디 가프와 세계 최강이라고 불리던 록스 해적단을 물리치고 자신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코즈키 오뎅을 패왕색 패기 참격 한방에 데미지를 주었고 흰수염과 싸움에 엄청난 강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삼 위 록스 디지백. 골디 로저 생애 최초이자 최강의 적이었다는 언급이 있었고 로저와 가프가 힘을 합쳐서 겨우 처치했다는 것으로 보아 만약 일 대일로 싸웠으면 로저와 가프는 졌을 수도 있다고 추측이 많이 나왔습니다. 록스 해적단의 현재 상황이었던 인물들이 일원으로 있었고 그 위에 대장 자리를 맡고 있던 것으로 보아 선원들 힘보다는 엄청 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위 조이보이. 어인섬에 있는 포네그리프에서 조이보이의 사과문이 나왔고 라프텔에서 골디 로저의 언급에 정말 재밌는 얘기라고 한 것으로 보아 조이보이는 공백의 백 년 시기에 포네그리프를 제작해 역사를 남긴 세력이라고 추측이 됩니다. 현재 가설로는 이무의 세력과 다툼을 했지만 결국 패배의 고대왕국이 없어지고 포네그리프의 사과문과 함께 역사의 내용을 새긴 것으로 보입니다. 팔백 년 이상 사는 즈니샤의 언급으로는 루피가 각성을 하자 와노쿠니에 조이보이가 돌아왔다며 그리웠다고 말한 것으로 보아 조이보이가 선대 태양의 신 니카인 것으로 밝혀졌고 그래서 세계정부는 이무의 라이벌이었던 태양의 신 니카 열매를 회수하려고 노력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무가 어느 독방에 들어가자 큰 밀짚 모자가 나오면서 조이보이의 유품이지 않을까라는 네티즌들의 추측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당연히 이무입니다. 오로성이 이무에게 존칭을 쓰는 것으로 보아 세계정부의 최고 지배자이며 최강의 힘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세계 거대전쟁의 보스로 보이며 루피와 대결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잘알이었습니다.